안녕하세요. 박선우 과학TV입니다. 오늘은 바로 태양에서 가장 가까이 간 탐사선 파커 태양 탐사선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이 영상이 재밌다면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시작합니다. 파커 태양 탐사선은 어떻게 태양 가까이 갔냐면요. 바로 swing-by 능력입니다. 바로 파커 태양 탐사선은 태양이 여기, 표면이 여기 있다면 이 정도, 즉 1300만 킬로미터까지 갔습니다. 얼마나, 그리고 swing-by 능력은 여기 행성이 있다면 여기 행성의 중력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, 또 여기도 쑥 이렇게 중력으로 물체가 가까이 있으면 중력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아주 빠르게 할 수 있는 거죠. 보이저 1호, 보이저 2호, 또 태양 그 swing-by 능력으로 갈 수 있게 되었고 가장 빠른 건 바로 파커 태양 탐사선입니다. 근데 태양의 13,000km까지 가까이 있는데 왜 안 오길까요? 참, 우주는 여행 공기에 대해 이용도 합니다. 근데 우주는 공기가 없습니다. 근데 없어서 복사열, 즉 복사하는 열이 안 발생합니다. 파커 태양 탐사, 그리고 파커 태양 탐사선은 앞부분에 9,900도까지 하는 보호막도 있는데, 파커 태양 탐사선은 역사상 최초의 코로나 속에 갔다는 거냐. 코로나를 완화되는 뜻입니다. 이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